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호준입니다. 자, 드디어 또 추석이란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또 제가 과일 하면 또 저 이호준 쇼호스트가 설에도 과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반응이 좋았어요. 근데 그때는 당연히 물건이 좋았고 지금도 당연히 물건이 좋기 때문에 뭐 제가 잘하는 건 아니고 물건이 너무 좋아요. 일단 제가 오자마자 방송을 하려고 이제 딱 들어와서 앉잖아요. 과일을 먼저 봤죠. 어차피 상품을 파는 게 과일이니까. 와, 때깔이 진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백화점 같은 데서 이렇게 진짜 DP 잘 되고 조명 이렇게 빠방한 데서 과일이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 있죠. 근데 저희는 그냥 정말 방송용 흰색 그냥 조명만 쭉 있는데 뭐 불그스름하고 그런 조명 없어요. 그냥 그것만 그냥 적나라하게 조명을 소위 말해서 때리고 있는데 정말 그 먹음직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과일을 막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오늘 시식 한번 빨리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일단 먹음직스럽다는 거. 그게 사실 맛도 시작이 원래 눈으로 먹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선물을 하셨을 때 사실 추석의 가장 목적은 이제 선물이기 때문에 선물을 받으시는 분이 딱 열었을 때 야, 과일 진짜 좋은 거 샀네 라는 말씀이 나오게끔 그런 때깔을 일단 보이고 있다는 거, 그게 정말 마음에 들고요. 과일 하면은 사실 기본이죠. 사실 어떤 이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생각하다 생각하다가 아, 선물할 거 진짜 못 찾겠다. 그냥 과일이나 해야겠다. 이런 분도 있고, 과일이 해보니까 뭐 이렇게 호불호가 없으니까 과일이 가장 안전하고 받으셨을 때 어떤 호응도가 가장 괜찮더라 느끼셔서 과일을 선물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어찌됐든 두 가지 다 경우 결론은 과일이라는 거. 결론은 과일이에요. 왜냐면 정말 호불호가 없기 때문에 드렸을 때도 좋고 어떤 그 스토리가 있게끔 여러분이 전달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 만약에 뭐 과일이라서 뭐 어떤 다른 물건이나 휴지가 필요하신 것 같아서 나 뭐 아니면은 집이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뭐 괜찮은 액자 같은 거 샀어요 했는데 마침 그 액자의 뭐 그림이 마음에 안 들으실 수도 있고 마침 얼마 전에 어디서 받아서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너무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과일은 저는 여태까지 아, 과일은 그냥 그래요 그런 사람은 봤지, 아, 저 과일 죽어도 안 먹습니다 이런 사람은 정말 못 봤거든요. 더군다나 사과 배는 진짜 못 봤어요. 저 사과는 죽어도 안 먹어요. 저 배는 죽어도 안 먹어요. 이런 분은 저는 이제까지 35명, 5평생 살면서 못 봤거든요. 그만큼 과일도 호불호가 안 갈리지만 그 중에서 또 사과 배는 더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선물하셨을 때 너무 좋고, 과일, 사과 같은 게 저는 항상 안타까운 게 되게 과소평가 당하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한테 흔한 과일이니까 사과? 사과 그냥 엄마 뭐 사과 하나 깎아줘 그러면 흔하게 볼 수 있는 과일이고 뭐 그렇게 비싼 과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너무 소위 말해서 진짜 그 밑에 취급을 받는데, 여러분 사과를 공부하다 보면요, 사과만큼 영양소, 비타민이 풍부하게 고루고루 들어가는 또 과일이 없어요. A, B, C 다 들어가 있고 칼슘 다 들어가 있죠. 인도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이 사과가 하나 알면 알수록 되게 아 얘가 그러니까 만능 엔터테인먼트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바꿔 말하면 어느 한 부분에 특화되어 있지 않다라는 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사과를 자주 먹는 습관을 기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여러 영양소를 계속 섭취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드실 때는 저는 과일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그러니까 이번에 선물을 드릴 때도 사실 이런 그 사과의 좋은 점을 아시는 분이 많지 않아요. 워낙 뭐 우리가 쉽게 먹지만 뭐 오늘은 사과 공부해봐야지 그러면서 막 네이버에 막 찾아보고 그러지 않잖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이 이렇다 보니까 찾게 되는 건데, 선물을 드릴 때요, 저는 어떻게 드리는지 되게 중요해요. 그냥 제가 막 이렇게 막 어깨를 움츠리고 제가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요, 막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그냥 이거 샀어요. 이거랑 정말 이거랑 딱 내가 지금 들고 가는 이 상품이, 이 선물이 이분에게 최선이다. 정말 이분을 위해서 샀다라는 생각을 갖고 딱 어깨 피고 이거 한 다음에 뭐 어머니 요즘 건강이 안 좋으신 것 같아서 제가 찾다가 그 중에서도 정말 괜찮은 과일 사왔습니다. 그러면서 딱 건네.